근골격계 치료를 하면서 해왔던 구조적인 접근법에 최신 연구를 기반으로 비판적인 생각을 해보는 Korean Movement Optimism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팟캐스트 시작에 앞서서 유튜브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Korean Movement Optimism 네 번째 챕터 Lower Back Pain 허리 통증입니다. 장용규 선생님의 또 specialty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우리 오늘은 이제 허리 통증에 관련해서 이제 질문도 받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질환명들, 그리고 어떻게 접근해야 되며 어떤 방법으로 또 해결해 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그렇듯 PT하는 물리치료사 송준형입니다.
네, 저도 언제나 그렇듯 어, 물리치료사 장용규라고 합니다.
허리 통증에 대해서 여러 질문도 받았고, 허리 통증은 이 용규 선생님이 스페셜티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또 이 치료사 선생님들이 또 혼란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고, 회원님들 또는 환자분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우리가 자연스럽게 좀 질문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겹치는 것들은 다 잘라내고 주제별로 정리를 해봤는데 안 되는 부분들은 그냥 큐 앤 에이 시간으로 제가 좀 돌려놨습니다. 우리가 진단명들을 만들어내는 원인에 대해서 정리하는 게 좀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번에는 좀 원인별로 정리를 좀 해봤어요. 허리 통증을 만든다. 그리고 허리 디스크를 일으키고, 그리고 허리 측만증을 만들게 한다고 하는 허리와 자세와의 관계, 네, 한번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한번 이 허리와 이 자세, 다리 꼬지 마세요. 뭐 이렇게 오래 있지 마세요.
음,
이런 말들이 많은데 이게 통증이랑 얼마나 혹시 상관관계가 있는지 한번 선생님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이게 허리 통증이 특히 이제 다른 뭐 근골격계 통증도 마찬가지지만 유난히 이제 허리 통증이랑 이 자세랑 연관 짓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일단 어, 최근에 최근 이제 최근이라고 하면 이제 이천이십 년 이후 이제 연구들을 얘기합니다. 그다음에 어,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인용될 연구들은 대부분 다 Peter O’ Sulivan이라고 하는 어, 허리 허리 통증에 대한 이제 권위자 물리치료사 선생님께서 어, 주로 인용하신 내용들을 참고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먼저 어, 어떤 허, 척추 자세가 허리 통증을 일으킨다는 근거는 없습니다.
음,
인과관계는 당연히 없고요. 어, 상관관계도 굉장히 조금 있을 뿐입니다.
네.
어, 만약에 어떤 특정한 자세가 허리 통증을 일으키는 거라면 어, 이 유튜브를 보고 계신 분들은 측만증 환자를 만나보셨거나 본인이 측만증을 갖고 있을 가능성이 갖고 있을 있는 분이 계실 수 있을 거예요. 어, 근데 한 연구에서 어, 오십 년을 좀 추적 관찰을 했어요. 오십 년 동안 이제 측만증을, 측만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어, 허리 통증의 유병률이, 허리 통증의 유병률이나 강도가 높아지는가를 이제 탐구를 한 거죠. 그 오십 년의 추적 관찰 중에서 이미 돌아가신 분들이 생겼기 때문에 탈락자가 많이 생기긴 했는데, 결론은 뭐냐면 어, 측만증이 굉장히 극심한 측만증이에요.
음,
막 Cobb's angle이라고 하는 게 한 육십 도 이상. 그러니까 우리 육안으로 봤을 때 되게 안 좋, 되게 어, 확연하게 이렇게 굽어있는 측만증을 얘기하는 건데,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대상군과 그렇지 않은 대상군의 평생 동안의 허리통증 유병률은 큰 차이가 없었어요. 그다음에 허리통증 강도 역시 큰 차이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어, 어떤 자세 때문에 허리 통증이 생긴다는 그 주장은 어, 좀 되게 환원주의적인 관점이라고 볼 수도 있죠.
음,
또 이런 주제가 화두가 된 게 이제 켄달, 켄달 선생님의 뭐 자세, 어, 자세 또 혹은 뭐 과거에 어, 프라하파의 대표 이제 유명하신 이제 블라디미르 얀다 선생님의 근육 불균형 같은 컨셉들에 의해서 강화가 됐는데, 안타깝게도 지금까지도 어떤 그 체형 변화에 의해서 혹은 뭐 근육의 활성이 더 과도해진다, 그래서 허리 통증이 생긴다 이런 주장은 근거가 아직도 없고요. 어, 그런 주장을 이렇게 납득할 만하게 이렇게 설득에 성공한 경우도 없습니다.
음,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런 주장은 말 그대로 이론으로 남아있을 뿐이지 실제로 이렇게 검증된 과학은 아니라는 점이죠. 어, 그런 부분에서 어, 자세가 허리 통증에 뭐 어느 정도의 기여 요인이 될 수는 있겠죠.
음,
하지만 장담하건대 그 기여 요인은 매우 미미할 겁니다. 또 이제 관련해서 뭐 일자 허리가 어떻고 뭐 전만이 어떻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사실 우리 태어났을 때부터 허리 통증 갖고 있는 사람은 없어요. 어, 이 태어, 근데 이 자세는 대부분 다 선천적으로 어, 결정이 되거나 아니면 이제 직업상 오래된 뭐 자세 유지에 의해서 이제 크립의 변화로 좀 바뀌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부하에 대부분 우리는 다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그런 직업적 특성이 자세의 변화가 통증의 원인이라면 그 사람은 지금 아픈 게 이상한 거죠.
음,
어, 그 통증의 결과가 단순히 이렇게 축적되는 부하 때문에 어, 잘, 참 이제 노화의 과정에 의해서 조직이 견디다 견디다 못해 손상된 거다라고 가정한다면 여러분의 발바닥 뒤꿈치는 왜 아직도 괴사가 되지 않고 있습니까?
음.
<laughs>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네요. 음.
우리는 다 그 부하에 잘 적응하고 어, 특정 임무나 태스크나 자기의 직업에 잘 맞게 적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는 허리 통증과 연관이 거의 없다고 보시는 게 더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몸은 적응을 잘 하기 때문에 그러한 스트레스들은 벌써 잘 적응을 했다라는 의미로 바라보는 거죠.
그렇죠?
음. 그런데 이론이라고 말씀하셨지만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이 다리 꼬우는 것 때문에 측만이 만들어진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래서 이 반대발, 이 골반에 이제 정렬을 맞춰주기 위해서 이 다리 꼬우는 것도 좀 안 해야 되고, 그리고 또 하더라면 반대로도 꽈주세요 라고 하는데 <laughs> 혹시 이 꼬우는 게 정말로 허리의 정렬을 변형을 시킬 수 있는지 혹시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받는데 아, 그럴 때마다 좀 골치가 아픕니다.
음. 아.
이거를 어디서부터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를 되게 고민을 많이 하는데 아, 결론적으로 <laughs> 얘기하자면 뼈대를, 뼈대와 관절을 포함한 그런 조직들은 그런 단기간의 자세 변화에 의해서 변하지 않습니다. 그다음에 무엇보다 여러분은 다리를 꼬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져 있어요. 어, 여러분이 다리를 꼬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다리를 꽈을 때 이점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래요.
음.
첫 번째로는 복압을 의도적으로 만들지 않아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다리를 꼬는 순간 어, 복스, 복사근을 포함해서 복근의 그 근활성도가 줄어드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자꾸 다리를 꼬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에너지 근손, 에너지 대사를 좀 줄이기 위해서 그런 전략을 사용하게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다리를 꼬면요, 천장관절의 안정성이 증가해요. 근육 조직이나 인대 조직이 그런 수동 장력을 통해서 천장관절의 안정, 안정성을 증가시키고 골반을 좀 더 안정화시키고, 또 무엇보다 우리 대퇴골, 대퇴 그 골반 소켓이 앞으로 만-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대각선으로 생겨, 생겨져, 생겨져 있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다 쩍벌이 됩니다. 근데 이제 미관상 쩍벌을 잘 안 하려고 하다 보니까 다리를 모으자니 계속 근수축을 해야 되고 불필요한 에너지를 사용하게 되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무의식적으로 다리를 꼬게 됩니다.
음.
근데 또 이 다리 꼬는 게 또 안 좋다고 많이 믿는 사람들도 있어요.
음.
근데 제가 그런 분들께 미- 이렇게 드리고 싶은 말은 다리 한 세 시간 동안 꼬아본 적 있냐고 물어보고 싶어요.
음.
제가 장담하건대 다리 꼬는 거 한 십 분에서 십오 분도 못 꼬입니다. 왜냐면 우리 뇌랑 우리 척수, 척수가 정상이라면 다리를 장시간 꼬고 있게 됐을 때 거기서 발생하는 수동 장력들이 유해수용성 신경을 자극해서 어, 그런 뇌 척수에다가 야, 이제 좀 자세 좀 바꿔 힘들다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러니까 그 뇌랑 척수 신- 통증의 경로가 진짜 무참하게 망가지지 않는 이상 어차피 여러분은 <laughs> 다리를 그렇게 몸이 바뀔 정도로 꼬아 있을 수가 없, 없습니다. 아, 만약에 뭐 어디서 한 다리 꼬기 삼십 시간 형벌을 받지 않는 이상은 어, <laughs> 여러분의 골반이나 척추가 변할 일은 없다고 어, 보시면 됩니다.
사실 그 점에 대해서도 저도 많이 의구심을 들었던 게 저는 앉아 있을 때 항상 다리를 꼬거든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예. 특히 오른쪽을 왼쪽에 더 음, 올리고 있는 걸 더 좋아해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좀 한 몇 년을 하니까 아까 방금 말씀하셨을 때 십 분에서 십오 분 하셨는데 저는 이십, 삼십 분 할 수 있거든요.
음,
근데 문제는 다리를 내렸을 때 쥐가 나고요. <laughs> 저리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잘 못, 이- 그, 이 약간 그 흔히 말하는 뻑뻑함이라고 해야 되나? 그 느낌 때문에 제대로 바로 일어나지는 못하거든요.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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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이러면서 일어나야 되는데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진짜 적응을 시키니까 적응이 된 거지. 진짜 그 단시간 만에 이 허리에 변화가, 척추의 변화가 생길 수 있다면, 우리 저번에 어깨 편에서도 얘기했지만, 우리 몸은 벌써 웨이트를 드는 순간부터 <laughs> 예, 예, 무너져 있어야 되고, 또 변형이 완전 나와 있어야 되는 거였죠.
아, 그렇죠. 이미 무너져 내렸어야죠. 음. 그리고 그 이천십구 년에 나온 연구를 보면요.
네.
어, 우리 인간이 어떤 구부정한 자세나 뭐 여러 가지 좀 이- 이상적이지 않은, 않다라고 이제 명, 명명된 그런 자세를 이십 분 이상 유지하지 않는다면 어떤 약간의 creep의 변화도 있지 않다는 얘기예요. 음.
음,
그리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그 creep이라는 현상이 발생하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지속적인 부하가 실려야 되는데 어, 우리 몸은 계속 그 통증에 방어하기 위해서 자세를 계속 바꾸게 되죠. 그래서 사실상 다리 꼬는 거를 문제 삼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통증 경로가 이상하지 않는지부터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오히려 이제 더 근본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음,
음. 보면 측만증이 여성분들한테 많잖아요. 근데 다리를 여성분들이 또 많이 꼬은다고 얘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음,
예, 그래서 타고 하는데 또 이런 말 있잖아요. 우리가 믿고 싶은 대로 보고 싶은 대로 이제 이 연결고리를 만드는 게 이제 사람의 심리라고 하는데 그것도 같은 작용이라고 바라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그렇죠. 그렇죠.
음, 예전에 보니까 휴- 이 주머니에 휴대폰 또는 지갑 요거 이 뒷주머니 넣고 다니면 안 된다고 <laughs> 해가지고 몇 번 혼났었거든요.
음, 아,
예, 이거는 제가 치료사 시절 때 얘기를 들은 거예요.
어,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골반 틀어지고 이랬는데 그 당시에 제가 또 허리가 좀 불편할 때였어요.
음.
네, 이제 그거 한번 고치면 또 괜찮아진다고 했는데 아 근데 지금 재밌게도 근데 낫긴 낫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때 그 시점 자체가 제가 또 운동도 열심히 할 때여서 무엇이 해결이 됐는지는 사실 알 수 없다라고 바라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만약에 지갑을 뒷주머니에 넣어서 골반이 틀어질 거면 우리 엉덩이는 다 플라스틱이냐라고 묻고 싶은 거죠. 엉덩이는 근육층과 지방층이 굉장히 많은 조직인데 뭐 손바닥만한 사이즈의 지갑을 넣고 다닌다고 해서 골반이 틀어진다? 아, 이거는 너무 좀 환원주의적인 생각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음, 오히려 그 지갑 두께가 그 정도로 나오면
어, 못 던져, 못 던져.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앉을 때부터 불편해가지고 뺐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예.
왜 불편하냐 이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대화의 논쟁의 가장 기초는 불편함이에요.
음,
그러니까 어떤 자세를 오래 유지 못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불편하기 때문인 건데 그 불편함을 느끼지 못하는 건 그 사람의 브레인의 문제인 거지.
음, 음, 그렇죠.
<laughs> 골반 틀어진 거는 그 다음의 문제예요.
음, 네, 그러면 이제 우리 측만증 보면서 자세와 연관을 좀 지을 수는 없겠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죠.
네. 그러면 지금 측만증 얘기가 나왔으니까 얘기를 해- 조금 더 해보자면 보통 측만증이 이것 때문이 아니다 라고 한다면 이거는 왜 생기는 건지 알 수 있을까요, 그러면?
대부분의 측만증은 특발성이죠. 어, 그러니까 유- 유전적이라는 얘기예요.
음.
거의 대부분의 어, 측만증은 정말 유전적인 문제로 생기는 거고, 그 외에 후천적 측만증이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은 크게 두 가지 정도로 조금 대표적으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는 통증 때문에 그런 전략을 취하게 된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네, antalgic posture로 어, 피하려고 생기는 건데 이 또한 시간이 지나면 다시 괜찮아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아, 허리 아플 때 막 이렇게 피하는 거 말씀하신 거죠.
어, 약 소수의 경우를 제외하고.
음,
그럼 나머지 다른 경우는 뭐냐면 제가 방금 아까 앞서 말했던 어떤 특별한 직업적 특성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일종의 적응인 건가요?
네, 내가 그 동작에 적응을, 내가 그 자세에 적응을 해야만 나한테 가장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는 그런 특징적, 그냥 직업적 특성인 거죠.
음,
그런 경우에는 creep이 형성될 수 있겠죠. 그리고 그 자세가 나한테 가장 이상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변할 수밖에 없었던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음. 그러면 지금 딱 들어봤을 때는 이 특발성인 거는 알 수는 없겠고 유전적이고 한 유지만 아플 때나 또는 직업적인 요소로 인해서 나오는 후천적인 요소는 오히려 내 몸의 건강을 위해서 효율을 위해서 만들어진 좋은 전략인 거네요, 어떻게 보면.
아, 물론이죠. 어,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그 사람은 지금만큼의 이 효율을 낼 수 없었을 거고, 그리고 그렇게 몸이 회피되지 않았다면 그 통증을 계속 악화시키는 자세를 취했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모든 현상은 통증의 결과인 거나 아니면 생존의 결과인 거지, 이게 통증의 원인은 아니란 얘기입니다.
음. 그러면 오히려 이런 분들은 생존을 위해서 또는 생활의 이점을 위해서 만든 거라면 오히려 이 고친다라는 것 자체, 우리 흔히 말하는 자세 교정이라는 걸 해버리는 게 더 비효율적인 요소가 될 수 있다는 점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 우리 물리치료사 선생님들한테 경험담 많이 듣잖아요. 어떤 뭐 테니스 선수나 야구 선수들 체형 또 삐뚤어진 거 교정했다가 퍼포먼스 더 안 나오고 은퇴하고 부상률 더 증가하고 이런 것들.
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은 전문가의 오로지 전문가의 시각으로만 된 편향적인 시각이었던 거죠. 사실상 그런 변형은 그 사람의 최적의 퍼포먼스 달성을 위해서 필요했던 변화인 건데, 적응인 건데, 어, 그거를 고치겠답시고 그 사람이 하지 않았던 어색한 동작을 계속 강조하거나 어, 불필요한 미적인 그런 목표를 위해서 불필요한 것들을 했을 때 거기에 투자되는 시간이나 비용 그리고 그 사람들이 잃게 될 기능들을 생각했을 때는 결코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음,
대표적인 예가 혹시 라마겐트라고 아세요?
아니요, 저 모르겠어요.
라마겐트가 그 세계적으로 기네, 기네스북에 등재된 선수인데 보디 아니, 그 파워리프터예요. 파워리프터. 어, 이 사람은 굉장히 심한 척추측만증을 앓고 있었고 우사인 볼트 역시 엄청난 진짜 심각한 척추측만증 환자예요.
음, 어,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증 없고 세계적인 기록의 보유자죠.
어,
그러니까 어떤 측만증이 통증의 원인도 아닐 뿐더러 측만증으로 인해서 기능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미적으로 측만증을 교정할 목적이 아니라면 굳이 우리를 이걸 이걸 너무 막 정말 뭐 갈비뼈가 폐를 압박할 정도의 그런 심각한 측만증이 아니라면 그냥 기능적으로 이해하고 넘겨줘도 나쁘, 나쁠 게 없다는 겁니다.
음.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좀 이제 효율적인 움직임을 얘기하시는 분들은 이 전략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측만증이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이 사람이 잘 할 수 있는 방법으로 그 전략을 만들어주는 게 필요한 것이지, 그냥 우리가 textbook에 적혀 있는 대로 이렇게 해야 되는 이런 움직임이 나와야 된다에 집중할 필요는 없겠네요.
아, 맞습니다.
또 측만증을 보게 되면 이제 근육의 이제 불균형을 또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게 되면 이제 이 오른쪽 커브가 나왔다 하게 되면 이제 어느 쪽에 이제 기울어 있다 보니까 이제 뭐 큐엘이라던가 뭐 아 큐엘이 한글로 뭐 아 요방형근이라던가 또는 척추 척추 기립근이라던가 또는 등등의 여러 근, 근육들이 변화가 생기지 않냐라고 얘기하고 그 변화로 인해서 어, 문제가 되는 거 아니냐.
음, 음.
그러면 움직임 테스트에서는 무조건 페일이거든요. 그러면 그런 접근법에 대해서는 이 측만증에서는 또 다르게 볼 필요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런 접근법 역시 물론 저도 되게 저년차 때는 어, 측만증 환자들을 반드시 고쳐야 하는 이유로 그런 이유들을 뽑았었어요. 이런 것들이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 그때 그렇게 보는 게 합리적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어, 그런데 실제로 뭐 연구에서도 그렇지만 그런 이론을 어, 검증해주지 않, 않았고 어떤 측만증이나 어떤 자세, 근육 불균형이 어떤 통증의 원인이 아- 아니라는 근거가 되게 많아요.
음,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적응을 하죠. 우사인 볼트 역시 삼십 년, 사십 년 가까이 그런 자기가 달리기 하면서 그 심각한 척추측만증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적응해왔어요. 라마겐트도 마찬가지고 그 측만증이 있는 뭐 운동선수들이든 일반인들이든 대부분의 사람들은 측만증 때문에 통증이 더 증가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마치 근육의 길이가 짧아지고 퍼포먼스가 좀 떨어질 수 있는 거는 팩트예요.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음.
하지만 그렇, 그렇다고 해서 어, 막 그 사람이 뭐 기능이 다른 사람보다 더 훨씬 떠, 월등히 떨어진다든가 아니면은 뭐, 뭐 기능 수행에서 뭔가 장애가 생긴다든가 통증의 강도가 뭐 더 증가한다든가 이렇지는 않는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게 근육의 불균형은 당연히 있을 수 있다라는 말인 거네요.
당연히 있죠.
음, 하지만 불균형을 가지고도 얼마나 효율적으로 또 자기에 맞게끔 전략을 사용하느냐가 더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네요.
맞습니다.
이 측만증 이제 치료하시는 분들이 이제 엑스레이를 딱 붙여놓잖아요. 이 엑스레이를 딱 이렇게 딱 붙여놓고 이제 전후를 하시는데 이때 항, 항상 봤던 게 수술하지 않는 이상은 이 각도 정도가 거의 한 일 센티미터였나? 한 몇 밀리였나? 이 정도밖에 안 바뀐 거예요.
한 최대 삼 도 정도까지 보고된 것 같아요.
삼 도 정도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없네요. 어떻게 보면.
없죠?
음, 어, 네.
아, 있어요. 조금 더 건강해집니다. 왜냐하면 그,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그만큼 더 많이 움직였을 테니까.
아, 어떻게 보면 이 측만증을 해결하고자 더 근본적인 걸 해결한 거네요.
그렇죠.
아, 네.
<laughs> 그런 거, 그런 셈이죠.
<laughs> 저도 운동을 이제 알려드리다 보면 동기부여가 없으면 사실 하기가 어려워요.
음,
근데 그게 이 측만증 하시는 분들에게는 외적인 요소, 이 운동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다이어트를 원하시는 분과 건강을 원하시는 분들, 동기부여는 솔직하게 말하면 좀 다르기는 해요.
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적극적이고 안 시켜도 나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건강을 하시는 분들은 건강검진 한 번도 하지 않는 이상 새로운 동기부여가 없기 때문에 좀 해이해지시는 건 좀 있으세요.
음, 음,
그런 것처럼 이 측만증도 어떻게 보면 이게 엑스레이상으로 좀 외적으로 이쁘게 한다라는 그 목적 하에 진행이 됐을 때 조금 더 더 많은 동기부여를 줄 수 있다면 저는 환자가 됐든 또 전문가가 됐든 그러한 측만증을 교정을 한다라는 그 말을 유도리 있게 사용하는 것은 필요가 필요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맞아요. 되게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우리가 이 자세를 고려하지 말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어, 그 환자의 자세를 고려하는데 그 자세가 통증의 원인이라고 하는 거는 되게 위험한 발언이고 실제로 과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은 얘기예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어떤 이런 자세 교정을 통해서 그 사람이 동기가 부여되고 이 사람이 어떤 활동에 참여 촉진, 참여를 촉진할 수 있는 그런 도구로서는 사용할 수 있어요.
음,
그래서 근데 우리가 아 이거 당신이 이것 때문에 아픈 겁니다라고 하는 거는 되게 yellow flag라고 하는 그런 잘못된 신념을 줄 수 있고요. 그 사람의 건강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어, 내가 이 고객이나 환자를 조금 더 동기부여시키고 어, 조금 더 참여를 촉진시키고자 아, 이런 자세를 교정하면 조금 더 좋아질 수 있어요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음,
하지만 이 자세 교정하지 않으면 큰일 나요 라고 하는 건 어떻게 보면 좀 범죄입니다.
음. 이런 자세적인 게 저도 회의감을 처음 가지게 되었던 이유가 이 자세라는 거는 이 물질, 이 실질적으로 보이는 요소들이잖아요. 그러면 더더욱 논문을 쓰기가 더 편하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심리적인 요소들은 우리가 볼 수도 없고, 예.
맞아요.
그리고 또 우리가 안 믿어주는 논문 중에 하나가 최면이잖아요.
음,
예. 왜냐하면 최면이 효과가 있는 사람도 있었지만 아쉽지만 이게 어떠했는지에 대한 기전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게 이제 신뢰도가 많이 떨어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이거는 진짜 물리적으로 보이고 꺾였니 안 꺾였니 이런 것들이 나오는 요소인데도 논문에서도 아직까지도 뭐 효과가 있었다, 효과가 없었다 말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저는 이게 일 더하기 일은 이가 나오지 않는 요소이기 때문에 조금 무작정 믿는 거, 용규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이것이 다라고 말을 하는 게 문제인 거지, 이런 요소들을 좀 비판적으로 마냥 믿기보다는 비판적으로 또 생각을 해보시고, 특히 조금 극단적인 요인들을 이제 권유를 하는 경우에 특히 이제 수술이나 거금을 치러야 되는 상황이 있다면 조금 더 비판적으로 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어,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 측만증이 있으면 보통 잘 티가 잘 안 나잖아요. 원래 어떻게 보면.
음, 그죠. 음.
그런데 티 난다라고 얘기한다 하는 분들은 보면 이제 이 종이에다가 이, 예, 이 모는 종이, 네, 라인 꺼놓고 그러면서 골반 올라가 있고 이 어깨 올라가 있고 요거를 보면서 측만증이 있으시네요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 자세 분석. 어, 라인 그어놓고.
그러면 이 그런데 또 운동을 하고 나면 이제 좋아지는 부분이 솔직히 있거든요.
음,
사람들은 이 외적인 것들을 해결하고자 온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는 용규 선생님 입장에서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어- 어떤 그 헬스장을 운영하시거나 <laughs> 아니면 센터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이 말이 되게 안 입고 올 수 있고, 어, 혹은 또 어떤 근골격계 질환을 갖고 있는 분들 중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되게 혼란스러워, 혼란스러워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체형 분석은 사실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음, 음,
그런 체형 분석, 체형은 일단 통증이랑 아무 관련이 없기 때문에 어, 상관이 없고요. 그다음에 그 원래 누구나 사람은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다리 길이 차이가 있어요. 원래 태어났을 때부터. 그러니까 우리가 왼손잡이 오른손잡이가 있듯이 어, 다 주손 주팔 주손이 있고 보조손이 있잖아요. 그 마찬가지로 약간의 각각 기능에 따라서 어깨 높낮이나 골반 높낮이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네.
이거는 그 높낮이뿐만 아니라 그 뼈의 형태까지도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 몸은 원래 비대칭이라는 얘기거든요.
음,
근데 이거를 납득하지 못하고 이렇게 꼭 대칭을 맞춰야만 뭔가 내가 이상적인 정렬이 된 것 같다고 느끼실 수 있겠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다는 거.
음,
어, 우리는 누구나 다 비대칭적이, 비대칭적으로 살고 있고, 어, 비대칭적인 자세를 갖고 있어요.
음,
근데 그걸 가지고 이렇게 재고 막 이런 거 문제 삼는 건 솔직히 말하면 좀 사기고요. 어, 아무런 연관성이 없고, 운동을 통해서 일시적으로 잠깐 개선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왜 그러냐면 고유수용 감각이 좀 증진돼서 그럴 수도 있고요.
음,
아니면은 그때그때마다 그 <laughs> 사진 찍는 그 순간마다의 제 자세가 자꾸 바뀔 수도 있어요. 어떻게, 어떤 자세로 찍느냐에 따라 또 달라지기도 하고, 뭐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도 뭐 달라질 수도 있겠죠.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이제 이런 것들을 결정할 할 텐데, 어쨌든 결론은 그런 종이 이렇게 선 그어놓고 하는 그런 것들은 사실상은 아무 의미가 없다.
음.
어, 라고 결론할 수 있겠네요.
이 점에 대해서 저도 추가를 해보고 싶은 게 우리가 이렇게 cueing을 하잖아요. 아, 이렇게, 이렇게 됐다. 저렇게 해야 된다. 이게 맞습니다.
음.
그렇게 되면 나는 이게 맞다라고 인지를 하기 때문에 그때부터 그거를 위해서 맞추려고 노력을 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예.
그래서 왜 헬스장에 가면요.
음, 음.
아, 막, 아, 여기 내- 좀 낮추고, 막 여기 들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아, 그쵸, 그쵸, 예.
그러면은 고객 입장에서, 어, 운동이 더 잘 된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음,
왜 그러냐면 그만큼 주의를 시- 썼고 불필요한 에너지를 투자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아,
그냥 앉았다 일어나면 되는데, 뭐 무릎은 한쪽은 조금 더 들고 엉덩이 좀 낮추고 오른쪽 어깨는 낮추고 이런 저- 이상적인 정렬을 맞추려는 그 시도 자체가 오히려 그 운동을 더 난이도가 높게 만들게 될 수 있는 거죠.
음. 저도 늘 생각했던 게 이 재활 운동이라는 요소들이 다 약간 방금 말씀하신 그런 디테일한 근육을 뭔가 힘주세요, 여기 힘주세요, 여기 힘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좀 반대로 좀 질문을 해봤었어요. 과연 안 아픈 사람한테 재활 운동을 시켰을 때 엄청 퍼펙트하게 할 수 있을까?
절대 불가능하죠.
그쵸?
재활 요소들의 운동들은 워낙 이 디테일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편한 건 안 시키고 불편한 거를 좀 시키게 만든다.
음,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자극이 들어가고, 자, 자극이 들어가면 조금 더 운동을 한 것 같고, 예, 그리고 또 자극이 많이 들어가고 또 내가 의식을 했고 노력을 했으니까 땀도 흘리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특징이 그렇게 cueing 하시는 분들이 운동을 또 천천히 해요. 아, 여기 느끼시고, <laughs> 여기 느끼시고 하면서 원심성으로 조져버리니까 더 힘들 수밖에 없는 거죠.
아, 그쵸. 그러면 이 틀어지고 모는 종이에 맞추고 하는 것들이 이 인지로 인해서 균형이 맞춰지는 거지, 그게 실질적으로 뼈의 변화가 있어서 또는 어떠한 개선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
음. 어, 절대 절대 안 됩니다.
음, 예, 됐다 하더라도 아까 전에 얘기하셨던 그 순, 한, 한 진짜 오랜 시간을 해야만이 변화가 가능한 거지.
음, 그죠.
그 운동 한 몇 주 했다고 변하기는 않겠죠.
절대 불 그렇게 변하면 위험한 거죠.
음, 위험한 거죠, 오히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자세에서 또 기인할 수 있는 또 다른 게 뭐냐면 허리 디스크예요. 아이.
아.
이번 Korean Movement Optimism 도움이 되셨을까요? 그러면 이 영상을 통증이 있는 친구, 회원 또는 고객, 그리고 직장 동료에게 공유해 주세요. 통증에 대한 최신 정보 저희가 알려드리겠습니다.